억울하게 혐의를 받고 있는데 주변의 모든 사람이 그래도 합의는 하는 게 좋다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일부 변호사마저 그렇게 조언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죄가 없다는 것을 말이죠. 남들이 말하는 대로 성범죄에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지켜지지 않으므로 최악을 막기 위해 죄가 없어도 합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인의 대변인 임동한 변호사입니다. 우리나라 사법 현실에서 성범죄 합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필수적 공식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무죄를 주장하는 당신만을 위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이 컨텐츠는 합의하면 끝이라는 아니란 생각을 경계하고 자신의 무고함을 끝까지 증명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저희 법무법인 동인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수많은 무혐의, 불송치, 그리고 무죄 판결을 이끌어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립니다. 먼저 왜 무죄를 주장하는 상황에서 합의가 위험한지 그 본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피의자나 피고인이 혐의를 부인하며 무죄를 주장하는 것은 피해자의 진술 혹은 검사의 공소 사실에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피해자에게 돈을 전달하며 합의를 시도한다면 수사기관이나 재판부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정말 억울하고 죄가 없다면 왜 돈을 주려고 할까? 자신의 주장에 자신이 없으니 유죄가 나올 것을 대비해 미리 형량을 낮추려는 것 아닌가? 와 같은 매우 불리한 유죄 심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의 합의 시도가 말로는 무죄를 외치면서도 행동으로는 죄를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모순적인 신호로 해석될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객관적인 증거가 명백하지 않거나 충분히 무죄를 다투어볼 실익이 있는 상황이라면 합의 시도는 선택지에서 빼시기 바랍니다. 수사 기록을 면밀히 분석했을 때 상대방 주장의 허점이 명백하거나 우리의 무죄를 입증할 증거가 확실하다면 굳이 애매한 태도를 취하며 재판부에 혼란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무죄를 주장하는 피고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일관되고 당당한 태도입니다. 피해자의 일관되고 구체적 진술이 있으면 처벌을 피하기 힘들다라는 말이 있죠. 이것은 피의자 혹은 피고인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일관되고 구체적으로 진술을 한다면 당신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애매하지 않잖아요. 당신은 무죄이니까요. 합의라는 변수를 제거하고 오직 법리와 증거로 재판에만 집중해서 무죄 입증에 모든 힘을 쏟아야 합니다. 돈을 지출하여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차라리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해서 당신의 죄 없음을 증명하는 데 쓰는 것이 훨씬 현명한 판단입니다. 합의라는 선택지를 없앤 후 뭘 해야 할까요? 당신의 죄 없음을 밝힐 증거들을 수집해야 합니다. 경찰은 당신의 무죄를 밝혀줄 증거를 찾는데 시간을 할애하지 않을 겁니다. 안타깝지만 당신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증거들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 증거로 인해 억울하게 유죄를 받았다는 분들의 공통점 중에는 자신의 죄 없음을 적극적으로 입증하지 않았다는 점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시면 안 되겠죠? 차근차근 당신의 무죄를 밝힐 증거들을 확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순서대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먼저 고소인이 뭘 어떻게 고소했는지 경찰 조사 전 정보공개 청구를 하셔서 고소장을 열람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열람하지 않으시면 시험 범위조차 모르고 시험을 보러 가는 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소인의 고소장을 면밀히 분석하셔서 사건을 재구성하셔야 합니다. 고소인이 제시하는 사건의 시간과 장소, 행위에 대해 단순히 아니다 라고 반박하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사건 당일 혹은 그 전후로 나의 동선과 행적 전체를 분단위로 재구성해서 일관된 타임라인을 만들어야 합니다. 나는 그 시간에 그곳에 없었고 이곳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에서 고소인의 진술과 엇갈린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당신의 진술에 신빙성이 있음을 객관적 증거로서 증명하셔야 합니다. 나의 동선을 입증할 CCTV 영상, 차량 블랙박스, GPS 기록 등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특정 시간에 누구와 소통했는지를 보여줄 통화나 메시지 기록, 무엇을 결제했는지를 증명할 금융거래 내역 등을 모두 수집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증거를 시간 순서에 따라 배열하여 나의 주장이 단순한 변명이 아닌 사실임을 입증하는 자료로 만들어야 합니다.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점은 CCTV 영상과 블랙박스 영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확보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으니 고소인의 고소장을 보시기 전이라도 확보할 CCTV가 있다고 생각 드신다면 지체 없이 CCTV 관리자에게 가서 영상 확보 혹은 보관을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건의 재구성 그리고 객관적 증거의 확보를 하셨다면 이제 주변인 진술의 확보를 하실 차례입니다. 그럴 사람이 아니다 라는 식의 감정적인 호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나와 함께 어디에서 식사를 했다 또는 그 시간에 나에게 업무 지시를 받았다 와 같이 나의 타임라인을 구체적인 사실로 뒷받침해 줄 수 있도록 사전에 명확하게 소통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당신이 합의를 고민했던 시간이 아까워질 만큼 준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당신은 억울하게 합의금을 내고 유죄를 받아 성범죄자가 되는 것이 아닌 당당히 무죄를 받아 억울함을 인정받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합의를 말할 때 무죄를 주장하는 당신은 달라야 합니다. 섣부른 합의는 당신의 무죄 주장의 진정성을 해치는 치명적인 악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억울해도 합의해야 그나마 선처받는다 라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지 마시고 이 영상을 기초로 해서 고소인보다 훨씬 일관되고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순서대로 따라오시다가 궁금증이 생긴다거나 혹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지체 없이 저희 동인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합의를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부터 어떤 식으로 어떤 증거를 수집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억울함이 진실임을 증명하기 위해 저희 동인이 함께 싸우겠습니다. 나만의 10대 로펌 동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